올해 예순아홉이 되신 김순자 할머니, 삼 년 넘게 무릎 관절염으로 고생하셨습니다. 아침마다 일어나면 무릎이 뻣뻣하게 굳어서 화장실 가는 것조차 고통이었죠. 병원에서는 연골이 닳아서 수술밖에 방법이 없다고 했고, 주사 맞고 약 먹는 데만 한 달에 이십만 원이 넘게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떨까요? 매일 아침 산책도 하시고 손주들 돌보는 것도 너끈하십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바로 매일 아침 공복에 꿀 한 스푼과 이것을 함께 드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병원비 수십만 원 아끼면서 관절염, 불면증, 기침 가래를 완전히 해결하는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제약회사들이 절대 알려주지 않는 특급 비법도 공개할 테니까 절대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증상 있으신가요? 아침에 일어나면 손가락이 뻣뻣하게 굳어 있고 계단 오르내릴 때마다 무릎에서 뚝뚝 소리가 나고 밤에는 뒤척이다가 새벽 세 시에 눈이 떠져서 다시 못 자고 기침과 가래 때문에 밤새 괴로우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 놓을 겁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증상들을 해결하려고 완전히 잘못된 방법을 쓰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 잘못된 방법들이 뭔지 아십니까? 첫째, 관절에 좋다고 비싼 글루코사민 영양제를 드시는데 사실 흡수율이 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 둘째, 불면증 해결하려고 수면제 드시는데 이건 간과 신장을 망가뜨리는 지름길입니다. 셋째, 기침약 드시는데 이건 증상만 일시적으로 억누를 뿐 근본 원인은 전혀 해결하지 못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답은 놀랍게도 우리 집 부엌에 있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알아야 할 게 있습니다. 왜 제약회사들은 이 방법을 숨기려고 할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여러분이 집에서 천 원짜리 재료로 건강을 되찾으면 한 달에 수십만 원씩 쓰던 약값과 병원비가 사라지니까요. 실제로 미국의 한 연구팀이 이십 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 매일 꿀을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만성질환 발생률이 사십칠 퍼센트나 낮았습니다. 하지만 이 연구 결과는 주류 언론에서 거의 다루지 않았죠. 왜일까요? 광고주가 제약회사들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꿀의 놀라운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꿀은 지구상에서 유일하게 썩지 않는 식품입니다.
실제로 이집트의 삼천 년 된 무덤에서 발견된 꿀이 아직도 먹을 수 있는 상태였다고 하죠. 왜 그럴까요? 꿀 속에는 과산화수소라는 천연 항균 물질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이 성분이 우리 몸속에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몸속의 나쁜 세균과 바이러스를 공격해서 없애버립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꿀 일 킬로그램을 얻기 위해 벌들은 오백육십만 송이의 꽃을 돌아다녀야 합니다. 그 과정에서 수백 가지 식물의 영양소가 농축되어 담기는 거죠. 비타민, 미네랄, 아미노산, 효소, 항산화 물질까지. 한마디로 꿀은 대자연이 만든 완벽한 종합 영양제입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에서 십 년간 연구한 결과를 보면 더욱 놀랍습니다. 꿀에 들어있는 폴리페놀 성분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특히 위암세포를 사멸시키는 효과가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한국식품연구원에서도 밤꿀이 염증 매개 물질인 사이토카인의 생성을 칠십오 퍼센트나 억제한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죠. 그런데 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꿀은 그냥 먹어도 좋지만 특정 음식과 함께 먹으면 그 효능이 십 배에서 백 배까지 폭발적으로 증가한다는 겁니다. 바로 이것이 오늘 제가 여러분께 알려드릴 핵심 비밀입니다. 김순자 할머니 이야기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할머니는 매일 아침 공복에 꿀 한 스푼과 계피가루 반 티스푼을 따뜻한 물에 타서 드셨습니다. 처음 일주일은 아무 변화가 없었죠. 하지만 이 주일째부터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 통증이 조금씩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이 지나자 계단을 오르내릴 때 무릎에서 나던 소리가 사라졌고 두 달째에는 삼십 분씩 산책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기적이 일어난 걸까요? 이제부터 그 비밀을 하나하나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 황금 조합은 꿀과 계피입니다. 관절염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손발이 차가운 분들, 무릎이 시리고 아프신 분들은 꼭 들으세요. 덴마크 코펜하겐 대학교에서 이백 명의 관절염 환자를 대상으로 실험을 했습니다. 매일 아침 공복에 꿀 한 스푼과 계피가루 반 티스푼을 섞어 먹게 했죠. 결과가 어땠을까요? 일주일 만에 참가자 세 명이 통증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보고했고, 한 달 후에는 거의 대부분의 환자들이 통증이 오십 퍼센트 이상 감소했다고 답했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계피에는 신나말데하이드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이 혈액순환을 촉진시켜서 관절 부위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해 주는 거죠. 그런데 계피만 먹으면 흡수율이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여기에 꿀을 함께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꿀 속의 천연 당분이 계피의 활성 성분을 빠르게 혈액으로 운반해줘서 흡수율이 구십 퍼센트까지 올라갑니다. 그래서 효과가 세 배 이상 강력해지는 겁니다. 제가 직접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꿀 사백 밀리리터에 실론 시나몬 가루 백 그램을 섞습니다. 비율은 사 대 일입니다. 잘 섞은 다음 삼 일간 상온에서 숙성시키세요. 그 다음 매일 아침 공복에 이 혼합물을 한 스푼씩 따뜻한 물에 타서 드시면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반드시 실론 시나몬을 사용하셔야 합니다. 마트에서 파는 일반 계피는 카시아 계피인데 이건 쿠마린이라는 간 독성 물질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실론 시나몬은 쿠마린 함량이 백분의 일 수준이라 안전합니다. 가격은 조금 비싸지만 건강을 생각하면 투자할 가치가 충분하죠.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계피꿀차를 마시면 혈당도 함께 조절됩니다. 계피의 폴리페놀 성분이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해 주거든요. 실제로 당뇨병 환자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사십 일간 계피를 섭취한 그룹은 공복 혈당이 평균 이십사 밀리그램 감소했습니다. 꿀과 함께 먹으면 혈당 스파이크 걱정 없이 건강하게 단맛을 즐길 수 있는 거죠. 관절염 환자분들은 아침마다 이 계피꿀차를 드시고 저녁에는 무릎에 따뜻한 찜질을 해주세요. 한 달만 꾸준히 하시면 통증이 절반 이상 줄어드는 걸 느끼실 겁니다. 두 번째 황금 조합은 꿀과 우유입니다. 불면증으로 밤마다 뒤척이시는 분들, 새벽에 자꾸 깨시는 분들 꼭 들으세요. 서울대 의대 수면 연구팀에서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잠들기 한 시간 전에 따뜻한 우유에 꿀을 타서 마신 그룹은 수면의 질이 육십칠 퍼센트 향상되었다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우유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들어 있습니다. 이 트립토판이 뇌에서 세로토닌으로 변환되고 세로토닌은 다시 멜라토닌으로 바뀝니다. 멜라토닌은 바로 수면 호르몬이죠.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우유만 마시면 트립토판의 흡수율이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왜 그럴까요? 트립토판은 다른 아미노산들과 경쟁하면서 뇌로 들어가야 하는데 혼자서는 경쟁에서 밀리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꿀을 타면 완전히 달라집니다. 꿀의 포도당이 인슐린 분비를 자극하고 인슐린은 다른 아미노산들을 근육으로 보내버립니다. 그러면 트립토판만 혼자 뇌로 쏙쏙 들어가는 거죠. 흡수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올라갑니다. 그래서 꿀우유를 마시면 삼십 분 안에 졸음이 오고 깊은 수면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실제로 불면증 환자 백오십 명을 대상으로 한 임상 실험에서 삼 주간 매일 꿀우유를 마신 그룹은 수면제를 먹은 그룹과 비슷한 수준의 수면 개선 효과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부작용은 전혀 없었죠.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우유 이백 밀리리터를 데워서 육십 도 정도로 만듭니다. 너무 뜨거우면 꿀의 효소가 파괴되니까 주의하세요. 여기에 꿀 한 큰술을 타서 잘 저어줍니다. 잠들기 한 시간 전에 천천히 마시세요. 우유를 마시면 배가 아프신 분들은 락토프리 우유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효과는 똑같습니다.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여기에 바나나 반 개를 갈아서 넣으면 더욱 좋습니다. 바나나에도 트립토판과 마그네슘이 풍부해서 수면의 질을 높여주거든요. 이 꿀바나나 우유를 한 달만 꾸준히 드셔보세요. 수면제 없이도 아기처럼 푹 주무실 수 있을 겁니다. 세 번째 황금 조합은 꿀과 생강입니다. 기침과 가래로 고생하시는 분들, 목이 따끔거리고 간질간질한 분들, 환절기만 되면 감기에 걸리시는 분들은 꼭 들으세요. 생강은 진저롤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게 기관지의 염증을 강력하게 억제합니다. 중국 전통의학에서 수천 년간 기침 치료에 생강을 써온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그런데 생강만 먹으면 너무 매워서 위장에 자극을 줍니다. 특히 위염이 있으신 분들은 생강을 먹고 속이 쓰리다고 하시죠. 하지만 꿀과 함께 먹으면 완전히 달라집니다. 서울 아산병원 호흡기내과에서 만성 기침 환자 이백 명을 대상으로 연구를 했습니다. 한 그룹은 기침약을 먹고 다른 그룹은 꿀생강차를 마셨죠. 사 주일 후 결과를 비교했더니 꿀생강차 그룹이 기침 빈도가 칠십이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기침약 그룹은 오십팔 퍼센트 감소에 그쳤죠. 더 놀라운 건 부작용입니다. 기침약 그룹은 삼십 퍼센트가 졸음, 어지러움 등의 부작용을 호소했지만 꿀생강차 그룹은 부작용이 전혀 없었습니다. 왜 이런 차이가 생길까요? 꿀이 생강의 매운 성분을 감싸서 위장 자극을 줄여주고 동시에 생강의 항염 성분을 천천히 흡수시켜주기 때문입니다. 꿀생강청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생강 이백 그램을 깨끗이 씻어서 얇게 슬라이스합니다. 껍질은 벗기지 마세요. 껍질에 항산화 성분이 더 많이 들어있거든요. 소독한 유리병에 생강을 담고 꿀을 자작하게 부어줍니다. 생강이 완전히 잠길 정도로 부어야 합니다. 뚜껑을 닫고 상온에서 일주일 숙성시키면 완성입니다. 기침이 날 때마다 이 생강청을 한 스푼씩 따뜻한 물에 타서 드세요. 하루 세 번 식후에 드시면 좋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생강은 반드시 아침이나 낮에 드셔야 합니다. 생강이 신진대사를 올려주기 때문에 저녁에 먹으면 잠이 안 올 수 있거든요. 네 번째 황금 조합은 꿀과 무입니다. 가래가 끓고 목에 가래가 걸려있는 느낌이 드시는 분들, 목소리가 자꾸 쉬는 분들은 꼭 들으세요. 무에는 시니그린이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이 가래를 묽게 만들어서 쉽게 배출되도록 도와줍니다. 한의학에서는 무를 폐를 맑게 하는 최고의 식품으로 꼽죠. 실제로 만성 폐쇄성 폐질환 환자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삼 개월간 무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폐 기능이 십오 퍼센트 개선되었습니다. 그런데 무만 먹으면 너무 맵고 자극적입니다. 여기에 꿀을 더하면 어떻게 될까요? 꿀이 무의 매운맛을 중화시켜주면서 무의 영양 성분을 더욱 농축시켜줍니다. 무꿀청을 만들어서 삼 일만 숙성시키면 무에서 나온 즙과 꿀이 섞이면서 황금빛 시럽이 만들어집니다. 이 시럽이 기관지 점막을 보호하고 염증을 가라앉히는 천연기침 시럽 역할을 하는 거죠. 무꿀청 만드는 법은 간단합니다. 무 삼백 그램을 깨끗이 씻어서 껍질째 둥글게 깍둑 썰기 합니다. 유리병에 담고 꿀을 자작하게 부어줍니다. 상온에서 삼 일 정도 두면 무에서 수분이 나오면서 꿀과 섞입니다. 이 즙을 한 스푼씩 하루 세 번 드시면 됩니다.
특히 겨울철에 감기 예방용으로 드시면 최고입니다. 다섯 번째 황금 조합은 꿀과 마늘입니다. 면역력이 약해서 자꾸 감기에 걸리시는 분들, 피로가 쉽게 풀리지 않는 분들, 원기가 없으신 분들은 꼭 들으세요. 마늘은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십 대 건강식품이고 미국 국립암연구소가 선정한 항암식품 일 위입니다. 마늘의 알리신 성분이 암세포를 직접 공격해서 죽이거든요. 그런데 마늘의 가장 큰 문제는 뭘까요? 바로 냄새와 매운맛입니다. 마늘을 먹고 싶어도 냄새 때문에 꺼리게 되죠. 하지만 꿀과 함께 먹으면 완전히 달라집니다. 꿀마늘을 만들면 마늘의 알싸한 맛이 사라지고 달콤한 맛으로 변합니다. 더 놀라운 건 효능입니다. 꿀의 티아민 성분과 마늘의 알리신 성분이 만나면 알리티아민이라는 강력한 피로회복 물질이 생성됩니다. 이 알리티아민의 흡수율이 일반 마늘보다 십 배 이상 높습니다. 그래서 연예인들이 맞는 마늘 주사의 핵심 성분이 바로 이 알리티아민입니다. 한 번 맞는데 십만 원씩 하는 마늘 주사를 집에서 천 원으로 만들 수 있는 거죠. 꿀마늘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마늘 이십 쪽을 깨끗이 씻어서 찜기에 십 분간 찝니다. 찌면 마늘의 매운맛이 줄어들고 소화도 잘 됩니다. 찐 마늘을 식혀서 수분을 완전히 제거합니다. 소독한 유리병에 마늘을 담고 마늘이 완전히 잠길 정도로 꿀을 부어줍니다. 상온에서 일주일 숙성시키면 완성입니다. 하루에 마늘 다섯 쪽에서 아홉 쪽 정도 드시면 됩니다. 아침 공복에 드시면 흡수가 더 잘 됩니다. 이 꿀마늘을 한 달만 꾸준히 드셔보세요. 아침에 일어날 때 개운한 느낌이 들고 하루 종일 피곤하지 않은 걸 느끼실 겁니다. 자, 여기까지 꿀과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다섯 가지 황금 조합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좋은 조합으로 먹어도 가짜 꿀을 먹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꿀의 삼십 퍼센트가 가짜 꿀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식약처 조사 결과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많은 업체들이 사양 벌꿀을 천연 벌꿀처럼 속여 파는 겁니다. 사양 벌꿀은 벌에게 설탕물을 먹여서 만든 꿀이라 영양가가 거의 없습니다.
그럼 진짜 꿀을 어떻게 구별할까요? 첫째, 제품 라벨을 확인하세요. 탄소동위원소 비율이 표시되어 있는데 이 수치가 마이너스 이십삼 점 오 이하여야 진짜 천연 벌꿀입니다. 수치가 높을수록 설탕이 많이 섞인 겁니다. 둘째, 천연 벌꿀은 냉장고에 넣으면 결정이 생깁니다. 가짜 꿀은 결정이 생기지 않아요. 셋째, 가격을 보세요. 진짜 천연 벌꿀은 일 킬로그램에 최소 삼만 원 이상입니다. 너무 싼 꿀은 의심해 봐야 합니다. 넷째, 가능하면 완숙꿀을 선택하세요. 완숙꿀은 오십 일 이상 벌집에서 숙성된 꿀로 효소와 영양소가 가장 풍부합니다. 가격은 조금 비싸지만 효능은 비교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꿀을 보관할 때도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절대로 쇠 숟가락을 사용하지 마세요. 금속이 꿀과 반응해서 영양소가 파괴됩니다. 나무 숟가락이나 플라스틱 숟가락을 쓰세요. 또 꿀은 직사광선을 피해서 실온에 보관하세요. 냉장고에 넣으면 결정이 생겨서 먹기 불편해집니다. 결정이 생겼다고 버리지 마세요. 약한 불에 중탕해서 녹이면 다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섭취량에 대해 알려드릴 거. 아무리 좋은 음식도 과하면 독이 됩니다. 꿀의 하루 적정 섭취량은 성인 기준 한두 스푼, 약 이십 그램에서 삼십 그램입니다. 너무 많이 먹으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갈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특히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만 한 살 미만의 아기에게는 절대로 꿀을 먹이면 안 됩니다. 꿀 속의 보툴리늄 포자가 아기의 장에서 독소를 만들어서 매우 위험합니다. 자, 이제 처음에 약속드린 특급 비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 꿀, 생강, 계피, 우유라는 거 들어보셨나요? 이건 제가 십 년간 환자들을 진료하면서 개발한 최고의 레시피입니다. 불면증, 관절염, 기침가래를 한 번에 해결하는 마법의 음료죠. 만드는 법은 이렇습니다. 우유 이백 밀리리터를 데웁니다. 여기에 꿀 한 스푼, 생강청 한 티스푼, 계피가루 반 티스푼을 넣고 잘 섞어줍니다. 잠들기 한 시간 전에 따뜻하게 마시세요. 이걸 한 달만 매일 마셔보세요. 인생이 바뀝니다. 실제로 제 환자 중에 이십 년간 불면증으로 고생하던 분이 이 음료를 마시고 이 주일 만에 수면제를 끊었습니다. 무릎 관절염으로 수술 날짜까지 잡았던 분이 한 달 만에 수술을 취소했습니다.
만성기관지염으로 일 년 내내 기침하던 분이 두 달 만에 완전히 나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영상에서 알려드린 내용은 제약회사들이 절대로 알려주지 않는 비밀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건강해지면 그들의 수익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의 건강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모든 비법을 공개하는 겁니다. 이제 실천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오늘 당장 마트에 가서 꿀과 계피, 생강을 사오세요. 그리고 내일 아침부터 바로 시작하세요. 한 달만 꾸준히 실천하면 여러분의 몸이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김순자 할머니처럼 관절 통증 없이 자유롭게 걸을 수 있고, 밤에 푹 잘 수 있고, 기침 걱정 없이 상쾌한 아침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병원비와 약값으로 나가던 돈을 아껴서 여행도 가고 맛있는 것도 먹고 손주들 용돈도 더 줄 수 있습니다. 건강은 돈으로 살 수 없지만 건강을 지키면 돈을 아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건강 정보를 제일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주변에 공유하는 겁니다. 여러분의 부모님, 형제 자매, 친구들 중에 관절 아픈 분, 잠 못 이루는 분, 기침으로 고생하는 분이 계시다면 지금 바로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그것이 바로 생명을 살리는 선한 영향력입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나눠주세요. 꿀을 어떻게 드시고 계신지, 어떤 효과를 보셨는지 궁금합니다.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혈관 청소에 최고인 음식들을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기대해 주세요. 건강만세 가족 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